성공적인 투자를 위한 현명한 선택. 오늘은 특별한 부동산 교환 기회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서울의 심장부 서초구 양재동에 위치한 강남월드 메르디앙 프레스티지 아파트. 안녕하세요. 부동산의 가치를 새롭게 디자인하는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입니다. 부동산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 특히 역세권 소형 아파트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기회입니다. 강남월드 메르디앙 프레스티지는 이미 모든 세대가 분양 완료되어 그 가치를 증명한 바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매물은 전용 면적 약 십육 평, 방 두 개를 갖춘 알찬 구조의 세대입니다. 서울시 서초구 양재동 십일 다시 십일 번지에 위치한 강남월드 메르디앙 프레스티지 아파트는 전철역에서 불과 일 분도 채 걸리지 않는 초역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 이 아파트의 가장 큰 강점은 단연 압도적인 교통 편의성입니다. 삼 호선과 신분당선 양재역이 위치해 있어 강남, 판교 등 주요 업무 지구로의 이동이 빠르고 편리합니다. 여기에 더해 미래 교통의 핵심인 지티엑스-A 노선이 인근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로써 서울 도심은 물론 수도권 외곽까지 획기적으로 연결되는 교통허브로서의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양재역은 이미 강남 교통의 중심지였지만 지티엑스-A 개통으로 그 위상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남월드 메르디앙 프레스티지의 평균 분양가는 약 십이억 원이었으며 현재 융자 육억 원이 포함되어 있어 실질적인 잔여 가치는 육억 원으로 평가됩니다. 이 잔여 가치를 기준으로 다른 부동산과의 교환을 진행하고자 하며 이미 전 세대 분양이 완료된 귀한 매물인 만큼 안정적인 투자처를 찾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서초구 양재동은 개발 호재가 끊이지 않는 미래 가치 중심지인데요. 특히 양재 알앤디 혁신지구 조성 사업을 비롯해 인공지능 에이아이 등 첨단 산업을 집중 육성하는 거점 지역으로 빠르게 변모하고 있으며, 이러한 개발 환경은 향후 부동산 가치 상승을 견인하는 강력한 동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매물은 단 두 채 한정으로 중간층에 위치하여 쾌적한 조망권을 자랑합니다. 역세권과 개발 호재를 동시에 품고 있는 소형 아파트 강남월드 메르디앙 프레스티지와의 교환을 통해 당신의 부동산 자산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문의해 주십시오. 저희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는 물물 교환을 의뢰해 주신 고객분들 중에서도 교환 의지가 확실한 분들의 매물과 우량 매물만을 엄선하여 신속하게 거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 한 분 한 분의 상황과 요구를 면밀히 분석해 가장 적합한 맞춤형 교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최고의 만족을 드리기 위해 최적의 거래 기회를 만들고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동산 교환을 준비 중이신 분들, 양도세 문제로 매매 결정을 망설이고 계신 분들, 그리고 자산을 재편성하려는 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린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가치 있는 매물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였습니다.